안녕하세요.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율 열정이 불타는 불타팀입니다. 아침에 방송, 어제 사월 일일 방송 열아홉 시간 정도 했거든요. 여섯 시간 자고. 예, 그리고 시청자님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컬렉션 콘텐츠에 아이템 드랍 컬렉하는 방법 좀 알아주, 알아봐 주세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방송하고 이제 뭐 쟁 좀 하다가 이거 어떻게 할까 막 고민을 했어요. 대체 저건 어디서 나오는 걸까, 저 컬렉은. 그래서 처음에는 아이템 제작 분해인가 해서 이제 아이템 제작 분해를 막 했어요. 하다 보니까 이건 다른 업적이더라고요. 뭐 체력도 올라가고 물리방어, 마법, 마법방어도 올라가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하면 하다 보니까 대성공 업적도 같이 완료가 돼요. 근데 이건 아니더라고. 그러면 이게 아니면 강화인가? 아, 근데 강화석이 너무 비싸거든 최근에. 왜냐면 저거 뭐죠? 최근에 이제 컬렉이 추가되면서 강화석 가격이 엄청 올라왔어요. 아, 근데 강화석 이거 너무 비싼데 이걸로 어떻게 해? 하다가 아! 강화석이 무기 방어구 장신구 비싸. 근데 도구 강화석은 싸잖아. 야, 그럼 도구 강화석 거래소 얼마야? 어, 이 다야 개꿀. 그래서 이 도구 강화석을 개당 이 다이아에 천 개를 샀어요. 그래서 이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럼 뭘 강화할까? 그냥 아무거나 강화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강화, 강화해서 또 업적의 보상에서 뭐가 있을까 하다 보니까 곡괭이 강화를 하다 보면 십사 강에서 성공을 하면 중급 호룬을 다섯 개 주고, 곡괭이 강화 도전에서 십오 강을 성공할 확률은 낮지만 근데 중급 호룬도 열 개 준다. 야, 이거다. 이거 뽀쁠 양차다. 야, 이거 강화 성공하면 중급 호룬 주고, 실패하면 아이템 드랍 컬렉 주고. 야, 개당 이 달밖에 안 하는데 이거다 해서 아침에 미친듯이 곡괭이를 강화했어요. 그리고 긴막이 오더라고요. 시청자 한 분이, 불타님 왜 갑자기 곡괭이를 그렇게 강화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laughs> 네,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면 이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현실적으로 가능한 업적은 위에 여덟 개 중에 한 개예요. 성장을 위한 노력 삼, 업적 성장 실망하지 말자 십 단계 완료 시 아이템 강화 실패 백이십 번 완료하면 하급 강화의 증표 쓰리를 줍니다. 그럼 하급 강화의 증표 쓰리는 이 컬렉을 완료한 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아이템 드랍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이걸로 성장을 위한 노력 삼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여기 있죠. 꿀팁 알려드릴게요. 강화석 제일 싼 게 뭔지 알아요? 도구 강화석. 도구 강화석은 어, 이 다이아 정도밖에 안 합니다. 진짜 많이 비싸요. 한 삼 다이아 정도 할 거예요. 하지만 이 영상을 지금 현재 이 라이브를 보고 계신 분들이나 혹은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도구 강화석을 사려면 비쌀 겁니다.
그 밑에 사 종은 당장 불가능합니다. 도전을 통한 경험 컬렉 사 종은 당장 중립은 하기 힘들고 라인 또한 서버를 먹고 있는 라인에서 단 한 명만 할 수 있어요. 아이템을 혼자 다 먹을 수 있을 시에 가능한데, 근데 이것 또한 횟수가 말도 안 돼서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또 설명했고, 그렇기 때문에 형님들은 도구 강화서 싸게 사서 즐겨찾기 하고 싸게 사갖고 곡괭이만 계속 강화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템 드랍 컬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 밑에 성장을 위한 노력 팔, 성장을 위한 노력 십이, 성장을 노력 위한 십육, 이것 또한 절반은 아이템 강화 성공 컬렉이고 절반은 아이템 실패 컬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또한 역시나 이 밑에 있는 성장의 노력 팔, 십이, 십육을 하다 보면 곡괭이로 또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그럼 한 번에 뭐죠? 세 개예요. 두 개 맞는 건 뽀쁠 양차라는데 세 개 맞는 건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뭐냐? 이거는 도, 곡괭이 강화 성공하면 중급 호론을 주고, 여기서 아이템 강화 성공하면 컬렉 두, 이 종류를 주고, 실패하면 또 반대쪽 컬렉 이 종류를 줘갖고 이 세 개가 한 번에 콜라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청자님들이 물어본 거에 대해서 딱 이천 다이아를 쓰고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 열정이 불타는 불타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